김 과장은 십 년차 모범 사원으로 동료들과 상사로부터 절대적인 신뢰를 받고 있습니다. 저는 작은 거짓도 용납하지 않습니다라는 그의 말은 회사에서 신뢰의 상징이 되었죠. 하지만 이 완벽해 보이는 신뢰 관계도 작은 선택 하나로 무너질 수 있다는 사실을 그는 아직 모르고 있습니다. 급한 보고서 마감을 앞두고 김 과장은 동료의 실수를 발견합니다. 이번만이라는 생각으로 자신의 이름으로 제출하기로 결정하죠. 결과가 중요하니까라고 합리화하며 그는 평생 지켜온 원칙을 처음으로 저버립니다. 이 작은 타협이 이후에 큰 문제로 이어질 줄은 미처 몰랐습니다. 지각이 잦아지자 김 과장은 교통사고라는 거짓말로 상황을 모면합니다. 처음엔 불편했던 거짓말이 점점 입에 붙기 시작하죠. 피할 수 없는 선택이라 여기며 그는 도덕적 무감각 상태에 빠져듭니다. 타인의 기대에 맞추기 위한 작은 거짓들이 쌓여가고 있습니다. 프로젝트 예산을 과장 편성하자는 팀원의 제안에 김 과장은 망설입니다. 하지만 다들 하는 일이라는 동료의 말에 동의하며 집단적 책임감을 핑계로 삼습니다. 사회적 동조가 개인의 도덕적 해이를 더욱 악화시키는 순간입니다. 이제 그의 부정은 혼자서가 아닌 팀 전체의 문제가 되어갑니다. 상사가 보고서 오류를 지적하자 김 과장은 전달 과정의 착오라고 둘러댑니다. 상사의 의심 섞인 시선이 느껴지지만 오히려 왜 나만 탓하나는 피해의식이 생깁니다. 그의 선택이 주변 사람들에게 미치는 영향이 점점 가시화되기 시작하는 순간입니다. 신뢰관계의 첫 번째 금이 가고 있습니다. 큰 실수를 저지른 김 과장은 신입사원에게 책임을 떠넘깁니다. 내 경력을 지켜야 한다는 생각에 도덕적 고민은 사라진 상태입니다. 한때 스스로 믿었던 원칙들은 모두 잊혀진 채 그는 점점 더 깊은 도덕적 타락으로 빠져듭니다. 이제 그의 선택은 다른 사람의 삶까지 위협하기 시작합니다. 동료들이 점점 멀어지고 회식 자리에서도 김 과장은 따돌림을 당합니다. 다들 시기하는 거 아니냐는 생각에 분노만 쌓입니다. 한때 믿음의 상징이었던 그가 이제는 회사에서 고립되기 시작합니다. 사회적 관계가 그의 잘못된 선택들에 의해 하나둘 무너져가는 순간입니다. 누적된 거짓이 한꺼번에 드러나며 김 과장은 경영진의 조사 대상이 됩니다. 단순한 실수라고 항변하지만 이제 아무도 그의 말을 믿어주지 않습니다. 과거의 작은 선택들이 현재의 신뢰도를 결정짓는 순간입니다. 한때 신뢰받던 직원이 이제는 회사에서 가장 믿을 수 없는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. 해고 통보를 받은 김 과장은 과거의 사소한 타협들이 쌓여 오늘을 만들었음을 깨닫습니다.
배신이 아니라 내가 매번 선택한 결과라고 고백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. 인과관계를 명확히 인식하는 순간이지만 돌이킬 수 없는 지점을 지나버린 후입니다. 신뢰를 잃는 것은 순간이지만 되찾는 것은 평생이 걸릴 수 있습니다. 김 과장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교훈을 전합니다. 사소해 보이는 선택들이 쌓여 인생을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요. 한순간의 선택이 평생의 신뢰를 결정한다는 메시지를 담아 시청자들에게 당신의 작은 선택은 어디로 향하고 있나요? 라는 질문을 던지며 마무리합니다. 신뢰는 쌓기 어렵지만 무너뜨리기는 쉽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.